자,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어, 구하라는 거, 여기 에이디의 길이 구하라고 합니다. 그럼 요 에이디를 끼고 있는 요 작은 삼각형이랑 닮은 삼각형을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요 에이디는 여기 각이 이렇게 동그라미 여기 각도로 표시된 데 여기 있고요. 어, 여기 A, B, D 이렇게 둘게요. 여기 길이가 십이, 구, 그리고 여기 각도 동그라미 할게요. 그럼 요거랑 닮은 삼각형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동그라미 끼고 있는 부분 B 보이죠? B 보이고요. 어, 여기가 이변이 되면 가장 긴 변이 될 거 아니야. 여기는 이만큼 길이가 몇인가 보자. 보니까 십육인가요? 십육이네요. 그럼 여기 길이는, 아, 여기가 C가 되는 거잖아. 그치? 여기 길이는 몇이에요? 십이죠. 혹시 길이비가 맞는지 한번 봅시다. 어, 십육 대 십이는 몇 대 몇이죠? 십육 대 십이는 사 대 삼이네. 그지? 여기 십이 대 구도 몇 대 몇이에요? 사 대 삼. 길이비가 일정하고 끼인 각이 하나 같으니까 얘는 에스에이에스 닮음이다. 우리가 이거 닮았다는 걸 찾은 거예요. 그죠? 그러면 이제 에이디 우리가 구해야 되는 데가 여기죠? 여기 X라고 하고요. 여기 길이 혹시 아나요? 자, 에이비씨였어요. 에이비씨. 그럼 여기가 A죠? 에이비씨에서 여기 길이 씨에이의 길이 몇이었죠? 여기가 팔이네. 그지? 자, 그러면 길이비 사 대 삼은 팔 대 X 이렇게 식을 세울 수 있고요. 삼, 팔, 이십사. 이십사는 사 엑스다 해서 X의 값 몇이에요? 육이 된다. 즉 에이디의 길이는 육 센티미터이다. 이렇게 답을 내줄 수 있겠습니다.